어떻게 하냐? 다 일일이 짜요. G00 수동으로 다 짜는 거예요. G00, 그러니까 G00, G01, G02, G03 요거를 수기로, 그러니까 수동으로 짜는 거예요. 사이클 기능 안 쓰고 여기를 한 땀 한 땀 다 지정을 해서 프로그램을 짜고요. 그 다음에 다시 한번 또 돌려야 된다 그러면 또 짜요. 반복적으로. 그렇게 해서 제품을 완성시키거든요. 뭐 이렇게 짜도 뭐 상관은 없어요. 뭐 이렇게 짜도. 그래서 예를 들어서 다시 뭐 그림을 보여주자면 1차 이렇게 돌리면 이렇게 수동으로 짜는 거예요. 사이클 기능 안 쓰고. 그리고 어라? 과절삭인가? 그러면 다시 불러와서 다시 또 돌려주는 거거든요. 이렇게. 정삭 개념이라 하는데 이거를. 두 번, 세 번 정삭 프로그램을 만들어서 돌리는 방식을 씁니다. 이렇게 해서 뭐 제품은 나오기 때문에 전혀 문제는 없어요. 그러면 이런 식으로 깎는 거를 사이클로 된 기능이 있냐? 있습니다. 없는 게 아니에요. 그게 바로 G73이라는 거예요. 근데 현장에서 G73 잘 안 쓰더라고요. 잘 몰라요. 그래서 요걸 사용하시면 더 편하게, 더 쉽게 이런 주물 가공을 할 수가 있다. 자, 그러면 요거는 이제 어떻게 프로그램을 짜야 되냐? 되게 간단합니다. 특히 여러분들처럼 프로그램을 다 작성하신 분들 같은 경우에 더 쉽게 프로그램 짤 수가 있어요. 자, 우선 전에 짰던 거 다시 불러와 볼게요. 수정으로 이제 가능한 거기 때문에. 그리고 제가 예전에 그 존댓말 반말 얘기한 적 있잖아요. 지금 제가 W 0.2, 그 다음에 우선 U 0.4, W 0.2, F 0.2 이렇게 집어넣어야 되는데 이거 줄인 거예요. 0만. 반말로 집어넣은 겁니다. 참고로. 이유는 여기 폭 좀 좁히게, 여기 폭이 이걸 줄이려고 그러면 여기. 저 넘어가가지고 참고하시고. 그러면은 여기서 이제 G73으로 바꿔줘야 되는데 어떻게 바꾸냐? 우선 G71 3으로 바꿔주시면 돼요. 1차적으로 똑같이. 그리고 이 첫 번째 블록이요, 바뀌어요. 어떻게 바뀌냐? U, W, R로 바뀌어요. 이렇게 추가가 됩니다. 그러면 U와 W와 R이 뭐냐? 거기에 대해 설명을 드리자면 U는요, X축, U는 X축 방향 절삭 양이에요. 그게 뭔 말이냐면 예를 들어서 여기 잠깐 보시면 내가 실제로 깎아야 될 형상은 이렇게 생겼어요. 이렇게 생긴 형상인데, 주물은요, 일반적으로 이렇게 표피가 덮여져서 와요. 그래서 표피가 대략 5mm 정도 약간 크게 들어오거든요. 여기에서 이제 X축 방향이니까 요 방향이 되겠죠. 요 방향. 요 방향의 요 전체 거리값, 요걸 말하는 거예요. 요거를 지정해 달라는 거예요. 그럼 예를 들어서 요 거리값이 5다. 그러면 여기다 5를 넣어주시면 되는 거예요. 5. U에다가 5. 얘는 참고로 반경값을 넣어주시면 돼요. 반경값. 직경값 말고 반경값 넣어주시면 돼요. 그리고 혹시나 기계마다 다를 수가 있기 때문에 테스트를 한번 하세요. 어차피 이거 금방 티가 나니까. 이 U값이 직경으로 입력될 수도 있고 아니면 반경으로 입력될 수도 있어요. 근데 제가 아는 상식으로는 이제 반경으로 알고 있거든요. 근데 이게 또 직경으로 입력될 수도 있으니까 그거는 테스트를 한번 하셔야 되고. 그래서 요 거리값을 반경값 5를 넣어주시면 되고, 마찬가지로 W는 이제 뭐 아시죠? Z축. Z축 방향 절삭량이에요. 그래서 이쪽도 똑같이 5mm만큼 되겠죠. 그래서 ZW5 넣어주시면 돼요. 그리고 이게 전체 깎을 양을 말하는 거예요. 전체 깎을 양을 U, 그러니까 X축 방향 5mm, 그 다음에 Z축 방향 5mm씩 전체 깎겠다. 그럼 마지막 R. 이 R이 뭐냐? 이 R은 가공 횟수예요. 그래서 R2를 넣어주잖아요. R1. 점 안 찍어도 됩니다. 이거는 거리값이 아니기 때문에. R2를 넣어주게 되면 한 번에 5mm 깎는 거예요. 쉽게 얘기하자면. 한 번 쓱 5mm를 끝낸다는 뜻이에요. 그러면 여기다 R2를 넣어줘요. 그러면 얘는 이제 2.5mm만큼 깎는다는 거예요. 왜냐면 두 번 나눠서 깎아야 되니까. 전체 거리 기준으로 해서. 그리고 3을 넣어주게 되면은 이제 그 5에서 3을 나눈 1점 얼마가 되겠죠? 그런 식으로 깎아지는 거. 그렇게 가공 깊이를 조절해 주시면 돼요. 근데 지금 같은 경우에는 한 2 정도 주시면 R2. R2 정도 주고 이제 두 번씩 나눠서 들어간다. 그렇게 정리하시면 되겠습니다. 이 G74에 맞는 도면은 다음 시간에 나갈 거예요. 우선 우리 전에 했던 도면 프로그램 있죠? 그 프로그램을 가지고 한번 테스트를 할 건데 B1이죠. B1. B1 가지고 하시고, 다만 얘는 좀 약간 복잡한 게 있어요. 뭐가 복잡하냐면 얘를 이제 그 모방 사이클 한번 돌려볼 거거든요. 아까 짠 프로그램. 그러면은 얘 같은 경우에 간단하게 어떻게 계산하시면 되냐면 여기 17.41 그리고 재료 사이즈가 85죠. 그러면은 85 마이너스 85 마이너스 17.41, 67.59죠. 나누기 2. 그러면 깎을 양이 33mm 정도 돼요. 그러면은 U를 34 넣어주시고 W는 5 정도 주세요. W는 굳이 똑같이 할 필요 없어요. W 5 정도 주고, 그다음 R 값은 한 10회 정도 주는 걸로 수정할게요. 그럼 정리하자면 여기가 34, 그 다음에 여기 5 그냥 냅두고요. 그 다음에 R을 한 10회 정도로 늘리세요. 이렇게 해서 한번 축을 한번 깎아보도록 할게요. 자, B1 프로그램을 이렇게 불러오시고요. 불러왔으면은 아까 여기 G71, G73을 바꿔주시고, 그 다음 U는 34, W는 5, 점, 그 다음에 R은 10, 점 찍지 마시고, 뭐 점을 찍어도 뭐 상관없지만 이 거리값 외에는 점 찍는 거 아니에요. 저기 그 프로그램상에서. 이렇게 수정해 주시고 저장. 그리고 프로그램 불러와서 한번 또 가공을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이제 프로그램 수정이 끝났으면은요, 한번 돌려볼게요. 여기 프로그램 불러와서 한번 공구 이동 경로 어떻게 나왔는지 한번 체크를 좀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나오죠? 이게 맞는 거예요? 맞는 거고요. 그 다음에 공작물을 다시 세팅해 줘야겠죠? 세팅해 주고. 자, 여기서 이제 주의할 점은 이거예요. 처음에 가공할 때 깎여야 돼요. 조금이라도. 그래야지 조건이 맞는 거예요. 여기 보시면 처음에 조금이라도 이제 깎이죠? 그러면은 잘못된 건 아니에요. 그럼 왜 이렇게 허공에 도냐? 이건 조건 자체가 잘못됐기 때문에 그래요. 원래 주물이 아니잖아요. 이거 원통형이잖아요. 원통형 깎으려면 이런 식으로 깎을 수밖에 없고. 이렇게 해서 모방, 제품 형상 따라 움직이는 거죠. 이런 가공 방법이 있다는 거를 또 참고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여기까지 만약에 숙지, 그러니까 익히셨으면, 기술 익히시면은 거짓말 안 하고 여러분들 CNC선반 NCPROGRAM 쪽에서는 되게 고급 기술자에 해당돼요. 프로그램 쪽은. 그러니까 자부심을 가지시고 열심히 공부하시면 돼요.
그리고 또 여러분들이 이제 개량을 또 하셔야겠죠. 왜냐면 회사마다 제품 형상이라든지 기계가 다 달라가지고 이렇게 기초를 가지고 가서 여러분 회사에 맞춰서 또 프로그램을 또 개발하고 작업 방식, 작성하는 방식을요. 그리고 뭐 공구라든지 기타 여러 가지 또 개발 또는 뭐 만들어서 활용하시면 전문가가 되시는 거죠. 그렇게 이제 활용하시면 되겠고. 그래서 요거 끝나면은요, 다음에 진행할 때 이제 요 비슷한 도면을 제가 갖고 올 거예요. 그걸 가지고 이제 프로그램 작성하시면 됩니다.
The first